예수님 부활하신 부활주일 아침, 오늘 말씀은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했지만 오히려 어, 부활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서도 부활을 믿지 못하고 엠마오로 내려간 두 제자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의 누우셨던 무덤은 빈 무덤입니다. 빈 무덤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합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의 인간의 어떤 어려움도 다 이기는 부활의 능력, 분열을 이기고 미움을 이기고 마귀의 세력을 정복하시는 죽음을 이기신 이 부활의 놀라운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인류의 소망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이 놀라운 부활의 역사의 현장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 알지 못하고 두 제자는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절망 중에 낙향하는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오히려 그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말씀을 풀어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면서 놀라운 부활의 증인으로 살도록 하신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그들 중 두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쯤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고 있는 도중에서 된 이야기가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기 엠마오, 이 엠마오라고 하는 것은 지명입니다만은 어떤 의미에서 영적인 의미로 해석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엠마오는 예루살렘이 팔백 미터 정도의 산에 있는 거고, 지중해로 내려가는 이십오 킬로미터쯤 되는 그런 이십오 리쯤 되는 십일 킬로미터쯤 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내리막길 쪽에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고요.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고갯길에서 내려가는 길, 그래서 엠마오로 내려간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이 내려가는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어떤 의미에서 실의에 빠져서 좌절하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공포 가운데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낙담하고 근심하면서 내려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놀라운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앙인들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처럼 시리와 좌절, 좌절과 공포, 낙담과 근심 가운데 내려가는 삶을 살 때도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삶의 희망 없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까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 번 더 오늘 부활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시 한 번 더 부활의 놀라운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기쁨과 감격으로 승리의 놀라운 역사로 다시 새로워지는 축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왜 엠마오로 내려가는 이 두 제자는 이렇게 부활의 감격 없이 살아가고 있을까요? 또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동행하면서 가고 있는데도 그들은 영적으로 주님을 보지 못해서 그들은 좌절하고 시리에 빠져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부활 주님을 만나서 기쁨으로 승리자가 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엠마오로 내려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늘 첫 번째 배울 수 있는 것, 부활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적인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부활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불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천사들의 말처럼 제자들에 가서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믿지 못해서 베드로가 가서 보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이것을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 이하에 보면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그가 말씀하셨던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사흘 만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이 말씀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어떤 의미에서 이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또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만났던 많은 체험 속에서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부활의 주님과 함께 살면서도 우리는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처럼 삶의 여러 가지 바쁨과 여러 가지 실의와 좌절 때문에 넘어지고, 그래서 우리는 기쁨과 감격보다는 어떤 때는 낙심하고 근심하는 삶을 살아갈 때도 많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면 근심하고 낙담하던 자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 두 제자, 그의 이름도 나옵니다. 글로바, 그 중에 한 사람이 글로바입니다. 글로바라고 하는 이 제자와 또 다른 제자가 함께 절망하고 있는 이 모습. 그래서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서 예배를 합니다. 경배합니다. 근데 그 다음 중요한 단어가 나오죠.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부활의 주님, 부활하실 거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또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도 아직도 의심하는 불신앙적인 삶의 모습, 신앙인의 불신앙, 이것이 그 엠마오의 두 제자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실 것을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죽으셨으면 다시 부활하실 것을 믿어야 되는데 그들은 깨어있지 않았습니다. 믿지 못한 불신앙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가시잖아요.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때 마르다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 맞습니다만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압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뭘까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고 죽은 자도 살아난다고 하는 이 부활의 놀라운 능력을 사실은 우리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기 때문에, 불신앙 때문에 우리는 불안하고 낙심하고 좌절해서 내려가는 삶을 살아갈 때가 있다는 사실인 것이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 번 더 부활의 주님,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을 하실 것을 예수님께서는 친히 말씀하셨고 부활하셨고, 그래서 지금도 이 자리에 부활의 주님으로 오신 그 주님을 만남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 엠마오로 내려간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부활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적인 삶의 태도였습니다. 두 번째, 엠마오로 내려간 제자의 특징이 뭘까요? 두 번째 배울 수 있는 것은 주님과 동행을 알지 못하는 영적인 소경들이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두 제자와 함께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하고 있잖아요. 오늘 십오 절 이하에 보니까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면서 문의할 때 예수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십육 절에 중요한 말이 나오죠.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 알아보지 못하거늘. 영적으로 눈이 가려진 겁니다. 소경들이 된 겁니다. 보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주님이 함께 계신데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두 제자가 서로 이야기하면서 할 때에 주님이 나타나셔서 그 된 이야기들 얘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서 투덕 터벅 터벅 걸어가면서 예수님과 대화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루살렘에서 큰 일이 일어나는데 나사렛 예수에 대한 것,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또 부활하고 여인들도 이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면서 얘기는 나누고 있지만 정작 주님과 동행하면서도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영적인 소경의 모습이 바로 엠마오로 내려간 사람들의 모습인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부활절 예배를 드리면서 영적으로 살아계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셔서 부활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얼마나 체험하고 얼마나 감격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마치 희망이 없는 사람처럼, 희망 잃어버린 사람처럼 우리의 마음의 눈이 다 닫혀서 그래서는 땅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모습은 아닌지, 이 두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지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간 사람의 그 길은 낙심의 길입니다. 절망의 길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포기하고 싶은 그런 삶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십오 절에, 이십칠 절에 보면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십오 절 보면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마음에 더디 믿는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을, 것이 아니냐 하신 다음에 예수님은 성경 말씀을 말씀하시잖아요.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해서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합니다. 자세히 가르친 겁니다. 자세히 배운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뭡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자세하게 알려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성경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 사셨고 죽으셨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분이잖아요. 말씀대로 오셨고 말씀대로 사신 거잖아요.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영적인 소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성경대로의 동글로 하십시오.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모든 것은 성경의 말씀을 응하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플랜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엠마오로 내려간 제자들은 영적인 소경이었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면서 함께 걸어가면서도 그들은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모습 가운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도 이 자리에 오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주님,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다 약속하셔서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가 삶의 자리에, 우리 삶의 자리에 함께 계시는 부활하신 주님, 그분을 영적인 눈을 뜨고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는 축복의 길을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되고요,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삼십일 절에 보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놀랍잖아요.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의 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이 결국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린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설교를 통해서, 우리 예배를 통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남으로 용기를 얻고 희망을 얻고 하나님이 하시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고 승리자로 우리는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울도요, 바울이, 사울이 바울이 되잖아요. 근데 사도행전 구 장 십팔 절 보니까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서 다시 보게 된지라. 여러분, 비늘 같은 것이 벗어지는 거예요.
사실 우리 눈이 부활하신 주님을 못 보는 많은 이유들이 있을 것입니다. 너무 이 세상의 안목, 이 생의 자랑, 욕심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주님과의 교제가 끊어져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의 눈을 뜨고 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부활하여 주님을 만난 사람들, 엠마오로 내려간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이 뭘까요? 바로 세 번째 특징은 말씀의 능력으로 잃어버렸던 사명을 회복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의 놀라운 능력은요, 이들을 사명을 회복하게 하는 놀라운 능력인 거예요. 여러분, 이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십이 절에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니까 마음이 뜨거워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이구나. 그렇구나. 그때 깨닫게 되는 거예요. 놀라운 깨달음, 은혜의 역사인 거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뜨거워짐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만나게 되고, 그리고는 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한 이들은 잃어버렸던 사명을 회복하고, 그들이 한 일이 뭐죠? 삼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행동의 변화입니다. 말씀의 문이 열리고 마음이 뜨거워질 때 즉시 그들이 한 일이 뭐예요? 삼십삼 절 보십시오. 곧, 곧입니다. 곧, 바로, 즉시, 그때로 일어난 겁니다. 일어난 겁니다. 지금 말씀을 듣자마자 곧 일어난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는 어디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예루살렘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열한 제자 함께 모여 있어서 주님께서는 살아나셨고 시몬에게 보이셨다는 말을 듣고, 그러면서 자신들에게 일어났던 일도 간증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잃어버렸던 사명을 회복하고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그들은 그들의 남은 삶을 주님의 영광을 위한 복된 삶을 살게 됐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님들, 오늘 이 두 제자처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잃어버렸던 신앙 회복되길 바랍니다. 잃어버렸던 사명을 회복하길 바랍니다. 처음 가졌던 뜨거운 주님과의 만남을 회복하길 바랍니다. 우리가 옛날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 주님 말씀 때 얼마나 기뻤습니까? 감격했습니까? 주님, 내 모든 삶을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우리가 아프고 힘들고 정말 병들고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 속에서 주님 살려만 주신다면 제 삶을 주님께 드릴게요. 제 것은 제 것이 아니라 다 주님 것입니다. 이렇게 헌신하셨잖아요. 그 뜨거운 헌신으로 다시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그냥 취미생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목숨을 걸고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셔서 다시 부활해서 우리에게 이런 사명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 사명자로서 눈을 뜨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위해서 우리는 달려가야 되는 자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자들과 백이십 문도들은요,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에 가면 사도와 같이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너희들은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 돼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된다. 성령 충만, 성령 세례를 받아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 사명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 아름다운 성도님들, 부활의 주를 만났다면 사명을 회복하는 축복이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사람은 말씀의 놀란 능력으로 잃어버렸던 사명을 회복하고 예루살렘에 가서 땅끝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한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죠. 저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이 사명이 회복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끼리만 잘 모여서 그냥 신앙생활하면서 너무 좋아, 여기서 만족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모든 명령을 그대로 따라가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부활의 증인으로 성령 충만하다 살아가는 우리 아름다운 복된 성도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한 주간 동안도 여러분 부활의 증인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기쁨과 생명과 세상 희망을 주시고 좌절과 실의와 낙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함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우리의 사명, 잃어버렸던 사명 아버지 다시 한 번 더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정말 뜨뜻했던 뜨거웠던 그 뜨거운 사랑의 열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주님, 주님을 위해서 우리 남은 삶을 드리겠다고 헌신하며 나가는 복된 아름다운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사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를 회복해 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